Hello everyone. How are you today? 오늘 여러분 기분이 어때요? Are you happy? Are you excited? 선생님이랑 이렇게 만나서 책을 읽을 생각을 하니 기쁜가요? I'm so happy to see you again. 선생님도 여러분 다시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그러면 우리 가서 음, The Family Trip이라는 책을 얼른 가져와 볼까요? 오늘은 이 책을 선생님하고 같이 읽어볼게요. The title of the story is The Family Trip. 가족 여행이라는 책인데요. Let's look at the cover page. 우리 이렇게 어, cover page를 보면요. What do you see? 무엇을 볼 수 있죠? That's right. We can see dad, mom, and also we can see a boy, right? 엄마, 아빠, 소년을 볼 수가 있는데요. What do you think they're doing? They're thinking something. 뭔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우리 함께 이 스토리에서 알아보아요. 우리 함께 새로운 단어를 살펴볼까요? Family는 가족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animals, 동물이라는 뜻이네요. Hole, 구멍을 우리는 hole이라고 해요. Koala, 여러분이 잘 아는 호주에 많이 살고 있는 이런 동물을 우린 코알라라고 하죠. 네, drive, 운전하다. Wombat은 wombat이라는 동물을 우리는 wombat이라고 해요. 그리고 snake, 맞아요. 뱀을 snake라고 하죠. Spider, 거미가 spider네요. 자, 이렇게 새로운 단어들을 살펴봤으니 우리 함께 스토리를 읽어볼게요. Are you ready? Okay. Today is the family trip, but I just want to play video games. Where are we going? 오늘은 가족 여행을 가는 날인데요. 이 소년이 가고 싶지 않은가 봐요. 뭐 하고 싶다고요? I just want to play video games. 나 비디오 게임 하고 싶어. 집에, 집에 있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여러분도 그럴 때 있죠? Where are we going? 도대체 우리 어디 가는 거야? We will see some animals today. I like animals, but I can read about them at home. 나 동물, 동물을 보러 우리 가족 여행을 갈 건데요. 동물을 저, 좋아하긴 하지만 집에서 책으로 동물 봐도 되는데 꼭 여행을 가야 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친구들 집에서 티비 보고 책 보고 게임하고 그게 재밌나요? 아니면 엄마, 아빠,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가서 직접 동물을 보는 게 더 재밌나요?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The drive is long and boring. I just want to go home. Where are we now? 어, 우리 운전하고 오래 가면 너무 길고 지루하죠. The drive is long and boring. I just want to go home. 나 집에 가고 싶어. 도대체 우리 어디야? 라고 이 소년이 별로 여행을 가고 싶지 않은 기분인가 봐요. What can you see? I see a wombat in a hole. The wombat is all alone, Mom says. 엄마, 아빠, 그리고 소년이 이렇게 동물을 보러 가서 구멍에 있는 wombat을 봤어요. 그런데 wombat이 다 혼자 있대요. Who is she? I see a koala in a tree. Is she alone too? 혼자 있네, 코알라가. 나무에 이렇게 매, 매달려 있는 코알라도 어, it doesn't really look happy. 정말 행복해 보이지가 않네요. 왜? 혼자 있어서 그런가 봐요. What can you see? There is a big snake. I don't like snakes. I don't like spiders either. They won't hurt you, Mom says. 거기 spider로 있는데 spider는 안 좋아해 라고 했는데 엄마가 spider가 너 해치지 않아 라고 얘기했어요. There are so many animals. It's time to go home. 소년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많은 동물을 봤대요. 이제 집에 갈 시간이에요. It's time to go home. I guess I like the family trip. I like going out with my family. 자, 소년이 처음에는 I just want to play video games. I don't want to go the family trip. 나 집에서 비디오 게임 하고 싶어. 나 집, 어, 여행 가기 싫어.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엄마와 아빠와 함께 많은 동물을 살, 이렇게 둘러보고 난 다음에 재밌게 본 다음에 소년이 뭐라고 했어요? 음, I guess I like the family trip. 나 가족여행이 너무 좋아. I like going out with my family. 가족과 함께 이렇게 나가는 거 너무 좋아 라고 얘기를 했네요. 우리 이렇게 재밌는 The Family Trip이라는 책을 함께 읽어보았어요. 처음에 엄마 아빠와 함께 family trip을 가자고 했는데 이 소년이 I just want to play video game 이라고 얘기하면서 집에 있고 싶어. 나 동물 좋아하지만 I can read them in the book. 나 책에서 읽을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별로 가족여행을 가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결국엔 가족여행을 가서 뭘 봤죠? A wombat in a hole. A wombat in a hole. 이렇게 구멍에 있는 wombat도 봤고요. 또 뭘 봤어요?
A koala in a tree. A koala in a tree. 나무에 매달려 있는 코알라도 보았죠. 그리고 a big snake, a big snake도 보았어요. 마지막으로 spiders, spiders도 보았어요. 이렇게 어, 많은 동물들을 보았어요. 가족 여행을 하면서 엄마, 아빠와 함께 lots of animals를 본 다음에 기분이 어떻게 바뀌었죠? 음, I guess I like the family trip. I like going out with my family 라고 얘기했어요. 자, 이렇게 처음에는 하고 싶지 않았어요. Don't like, I don't like, I don't want 라고 얘기하는데 나중에는 막상 해보니까 더 좋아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I like 라고 감정이 우리의 어, 마음이 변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여러분. 여러분 언제 이런 경험을 했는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음, 선생님은 물을 되게 무서워해서 처음에는 수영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I don't like swimming. I don't like swimming. 선생님은 수영하는 게 싫었어요. 그런데 음, 바닷가에 가서 가족들과 함께 물에 들어가서 어, 튜브를 타고 물에서 수영을 하다가 어느 날 튜브를 빼고 또 수영을 하다 보니까 수영하는 게 정말 재밌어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선생님은 I like swimming. I like swimming. 이렇게 마음이 변했어요. 무언가 좋아하지 않지만 도전을 해보고 그 도전이 나중에는 무언가를 다시 좋아지게 만들 수 있잖아요. 여러분은 지금 I don't like, 내가 좋아하지 않는 것을 좋아하게 한번 바꿔볼 도전 해볼 생각 있어요? 음, I don't like vegetables. 나는 야채 싫어해. 나 야채 먹는 거 너무 싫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엄마가 이거 한번 먹어봐. 이거 정말 맛있어. 어, 이 cucumber 정말 맛있는데 한번 먹어볼까? 라고 얘기했는데 친구들이 한번 먹어봤더니 음, 생각보다 맛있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나중에는 I like vegetables 이렇게 야채를 좋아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I don't like 였지만 나중에는 I like로 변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오늘 엄마와 아빠와 함께 이야기해 보고요. 여러분이 한번 싫어하는 것을 좋아하게 도전해 보면 어떨까요? 네, 다음에 친구들 꼭 선생님에게 도전해서 성공한 경험들 얘기해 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스토리로 만나요. 바이바이.